제가 5년, 4년 전에 주사 한 번 맞으면 허리가 엄청 아프고, 두 번째 맞았을 때 무릎이 엄청 아프고, 세 번째 맞으니까 오십견까지 와가지고 모든 관절이 엄청나게 아팠어요. 백년 허리 책을 읽으면서 허리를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거 하고, 또 무릎도 엄청나게 신경 쓰면서 지냈는데 오십견은 도저히 나을 기미가 보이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 치료를 받았는데도 후유증이 많이 남아가지고 안 풀리는 거예요. 아우, 선생님이 엄청 이 정신력이 대단하세요. 완전히 정신일도를 하시는 분이야. 그 정신력에 감동이 되니까 안 오고 싶은 날도 오고 막 그러는 거야. 지금 만 3년이 됐는데 이제 거의 좋아졌어요, 다. 그리고 운동은 호흡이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운동이라고 다 운동이 아니고 이 국학기공이야말로 호흡과 몸의 균형을 살려주는 아주 최고의 운동 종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호흡을 하듯이 앞으로도 계속 할 생각입니다. <laughs>